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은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포시즌 성형외과라고 어, 굉장히 자리 잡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실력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어, 같이 다시 할게요.
편안하게 하셔도 됩니다.
아, 제 눈도 원장님 눈처럼 될 수 있습니까?
거상을 하셔서 눈썹을 좀 올려주셔야 되고요.
아, 그래요?
교수님 워낙 여기가 두툼하시고 눈도 좀 꺼져 있으신 스타일이고 이게 무거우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꾸 인상을 써서 들게 되시잖아요.
예. 그렇죠. 막 이렇게, 예,
그러니까 자꾸 인상을 쓰게 되시죠. 그래서 이걸 좀 편안하게 가볍게 만들어주는 거상을 하셔야 되고요.
어,
그런 다음에 좀 처진 게 조금 있으시니까 네, 약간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앞트임도 조금 하셔야 되는데, 근데 그러자니 이 코 간격 때문에 그 비율이 좀 나빠질 것 같아서 뭐 재활 원장님한테 물어보시면 뭐 콧볼 축소라든지 요즘 워낙 다양하게 뭐가 많으니까
예. 나이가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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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나를 한번 잡아야 되겠군요. 아, 진짜 날 한번 잡아주세요.
음, 적어드려요.
자, 그러면 이제 좀, 어, 궁금한 게 아까 코 담당하시고 그다음에 눈과 거상이에요. 그래서 조금 그 코는 언제 수술하는 게 좋은지, 눈은 언제 수술하는 게 좋은지 좀 추천하실 만한 연령대가 있습니까? 아니면 언제 하는 게 그래도 조금 효과가 있을지 의학적으로.
예전에는 보통 고삼 수능 치고 쌍꺼풀 수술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대부분. 그런데 요즘에는 중학생들도 상담을 하러 많이 오세요.
중학생.
네. 그러면 그때랑 지금이랑 변한 게 이제 환자들의 나이에 따라서 예전에는 고등학생쯤 돼야 뭐 예를 들어 성장이 이 정도 됐다고 하면 예, 예전보다 요즘에는 성장률이 굉장히 빠르니까 중학생만 돼도 수술하실 수 있는 정도의 상태가 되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음. 예. 어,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또 그분들을 다 무조건 수술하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음,
어, 오셨는데 환자분이, 환자분의 이제 성장 속도라든지 이런 걸 얘기를 상담을 하고 부모님이랑 또 상담을 하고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아, 이분 정도 되면 수술할 수 있겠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어리거나 아직 성장 가능성이 많은데 또 어릴 때는 너무 어린 경우에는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르고 단순히 친구 말이나 이런 데 분위기에 휩쓸려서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이제 말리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음, 음,
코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음, 코는 눈도 그렇겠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 수술을 상담하는 분도 꽤 많습니다.
예, 예,
근데 코는 얼굴 안면 골 중에서도 십칠, 십팔 세에 성장이 완료되는, 어떻게 보면 가장 늦게 성장하는 코 뼈 위치이기 때문에 웬만한 첫 수술의 상담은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고삼 이후가 됐으면 하는 제 바람이고요.
예, 예,
어, 꼭 뼈를 건드리지 않고 뭐 흔히들 얘기하신 보형물만 얹혀도 되지 않나라는 방식을 얘기하셔도 일단 수술이 진행되고 상담을 할 때는 휘어져 있는 뼈나 아까 얘기하셨던 휘어져 있는 비중격 부분을 항상 같이 기능적으로 마-, 바로 잡아 주어야만 만족도도 높고 평생 문제없는 코 수술이 되기 때문에 어, 그냥 간단하게 보형물만 넣는 수술은 개인적으로 저는 보통 추천드리지는 않고 정말 수술에 대한 니즈가 확실하고, 어, 기능적인 부분도 같이 개선했으면 한다고 하셨을 때, 어, 개방형 코 수술로 완전히 다 같이, 어, 교정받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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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또 질문을 드립니다. 원장님들께서 이제 의학적인 뭐 설명을 많이 하셨는데, 환자분들이 오시면 일단 우리 실장님 제일 먼저 뵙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네, 그래서 우리 포시즌 성형외과는 이런 점은 믿고 오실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자랑하는 시간.
어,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직원들이 본인이나 아니면 가족분들을 상세히 소개를 하거든요.
아, 딱 하나. 제일 중요한 거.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병원에서 수술을 하게끔 소개를 하는 거죠.
아, 여기서 일하신, 어.
그러니까 사실은 직원들이 제일 속칭 빠삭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걸 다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병원이고 가족분들이라고 해서 할인 혜택이 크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소개를 한다는 건 그만큼 결과물에 있어서 원장님들이 믿고 맡길 수 있다는 거라서 그 정도라면 환자분들도 믿고 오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아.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아니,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제일 정확하게 제일 잘 알아요. 근데 아까 원장님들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딴 요 인근에 뭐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여기 서면이 비교 견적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 이 포시즌이 딴 곳에 비해서 조금 비싸다는 얘기를 제가 좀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저희도 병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너무 수술 다른 곳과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수술비를 너무 낮춰버리거나 이러면 아무리 저희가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퀄리티가 점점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남들보다 다른 병원들보다 조금 더 비싸다 하더라도 대신 그만큼 우리는 환자한테 더 해드리고 오히려 더 만족감을 주는 게 당장은 어렵다 하더라도 길게 봤을 때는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음. 음. 그렇죠.
어, 조금 더 비용이 비싸더라도 좀 더 더 제대로 된 진료를 하고 조금 더 좋은 기구를 쓰고 또 조금 더 좋은 서비스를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또 그렇게 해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좋은 병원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는 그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음. 그거는 경향적으로 이런 것 같습니다. 프라이스가 낮아지면 나중에 의사 선생님들이 이, 이 운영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유지해야 될 이 어떤 매출 규모가 있거든요. 그럼 매출 규모를 맞추려면 이, 이 quantity, 이 frequency를 늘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 뭐 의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여기서 같이 일하시는 이제 뭐 분들이 기계가 아닌 이상 피로도가 누적되면 퀄리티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적정한, 어, 일정한 수준을 타협하지 않고 계속 정도를 가시겠다. 사실은 성형외과 다른 곳에서는요, 의사 선생님 한 분에 보통 하루에 여덟 건 뭐 이렇게 막 공장 돌리듯이 하는 병원들도 있습니다. 그런 병원의 특징은 가격이 조금 쌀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취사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알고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 근데 원장님 마치기 전에
네.
제 눈도 원장님 눈처럼 될 수 있습니까? 제가 원장님 눈이 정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원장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눈은, 제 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견적은 나옵니까?
아니요, 일단 뭐 굳이 견적이라는 게 필요가 없는 게 뭐 본인이 불만을 느끼면 그런 건데 만약 교수님이 그러면 굳이 안 하셔도 되죠.
예. 아, 저는 불만은 없어요. 근데 이제 주로 제가 안경을 꼭 쓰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 시력이 안 좋기도 하지만 사실은 제가 안경을 벗으면 꼭 싸움을 치는 눈이래요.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제 눈을 가지고 딴 사람을 노려보거나 막 그러진 않는데 시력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찡그려서 그것 때문에 그렇지, 제 눈이 이렇게 원장님 눈처럼 그러면 참 많은 선하다는 인상을 가질 텐데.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거상을 하셔서 눈썹을 좀 올려주셔야 되고요.
예. 아, 그래요?
교수님 워낙 애가 두툼하시고 눈도 좀 꺼져 있으신 스타일이고 이게 무거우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꾸 인상을 써서 들게 되시잖아요.
예. 그렇죠. 막 이렇게, 예.
그러니까 자꾸 인상을 쓰게 되시죠. 그래서 이걸 좀 편안하게 가볍게 만들어주는 거상을 하셔야 되고요.
어.
그런 다음에 좀 처진 게 조금 있으시니까 네, 약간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앞트임도 조금 하셔야 되는데, 근데 그러자니 이 코 간격 때문에 또 비율이 좀 나빠질 것 같아서 뭐 제가 원장님한테 물어보시면 뭐 콧볼 축소라든지 요즘 워낙 다양하게 뭐가 많으니까
예. 나이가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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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날을 한번 잡아야 되겠군요. 어.
네, 어디 적어드릴게요.
진짜 날 한번 잡아주세요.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제가 할 게 그렇게 많아요.
아니, 그러지 않습니다.
이름 여성의원이라고 하였고, 그래서 저희들의 꿈은 어, 우리 병원에 오는 모든 난임 부부가 어, 다 임신이 되기를 바라는 게 저희들의 꿈이고, 가능한 빨리 해야 되고 나이로 따지면 뭐 한 삼십오 세 이전이 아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에스엠에스 의료관광협의회 다섯 번째로 이제 찾아온
당뇨병과 갑상선을 잘 보는 병원. 내 몸을 내가
이거 대놓고 그냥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네네.
예, 이샘병원 이런 병원이다. 우리 병원 이런 자랑 시간 한번 쫙 제가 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네네.
예.
글쎄요, 그, 그때 들기름인지 뭘 넣었대요.
들기름은 먹는 건데 왜?
아무튼 뭐,
맞아요. 맛있는 건데.
어, 맛있는 건데.
뭐, 난 저는 솔직히 이때까지 실패한 적은 없어가지고.
아.
네, 근데 마음.
뭐 영어의 에이비씨인가, 뭐 기본을 잘하자는 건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하는데 사실은 그 영어 어, 아시아 어, 뷰티 센터의 머리.
어, 뭐 많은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 성형외과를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할 점. 그래서 뭐 사실 저도 이렇게 목소리만 나와야 되는데 제가 이게 얼굴이 나오니까 그래서 구독자의 좋아요 이런 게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아, 목소리는 그래도 자신감이 있으셔서 다행이네요.
목소리만 좋아요. <laughs> 조금 나쁘게 말하면 아, 내가 왜 일로 배정이 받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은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포시즌 성형외과라고 어, 굉장히 자리 잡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실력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어, 같이 제 눈도 원장님 눈처럼 될 수 있습니까?
거상을 하셔서 눈썹을 좀 올려주셔야 되고요.
아, 그래요?
교수님.